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어제 우리 오랜만에 민서 씨 연락이 또 왔는데요. 어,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또 결정해야 될 일이 또 하나 생겼어요. 늘 문제투성이 삶을 살고 있는데, 아, 요번에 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요번에 이제 여기 신-, 신혼 아침 도시로 다시 이사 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재정적인 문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신창 아파트 살다가 빌라 살다 또 저기 언남동에 빌라 살다가 거기서 일로 이사 오려고 준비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있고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많이 힘든 게 있었는데 그래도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찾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서 씨가 이번에 문제 잘 해결돼서 여기 신혼 아침 도시로 이사 오면 또 교회 나오기도 좋아질 것 같아요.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런 일 있을 때마다 연락 주는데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 민서, 김민서 자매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해결돼야 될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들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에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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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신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아멘. 우리가 불렀던 찬송 이 삼십일 장의 마지막 절이 그거였잖아요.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가 삼 절 가사였잖아요. 이 삼 절 가사가 오늘 읽은 사 장 십 절의 본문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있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 이걸 이제 옛날에 개역 한글판에는 면류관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면류관을 주 앞에 던지며라고 예전엔 표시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분 해석을 더 정확히 잘한 거죠. 그래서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라고 되어 있는데 이 면류관이라는 단어가 우리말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개역개정판은 관이라고 바꿨고요. 관이라는 건 말 그대로 머리에 쓰는 상징물로 어떤 상징물이냐면 통치자에 대한 상징물입니다. 면류관을 쓰고 있다, 관을 쓰고 있다는 건 각각 통치의 권한을 가진 이들이라는 전제가 돼요. 근데 이 관을 벗어서, 관을 벗어서 드렸다라는 표현은 그래서 이제 해석이 잘 됐다는 건데 옛날은 면류관을 던지며라고 되어 있는데 면류관을 던지는 게 아니라 면류관을 벗어서 드렸다는 것은 나의 권세, 나의 통치권이 누구에게 있다? 주님께 있다라는 믿음의 선포인 거죠. 이게 사람들이 오늘 본문의 계시록 말씀을 보며 이십사 장로가 누구냐? 그래서 뭐 사도 열두 명과 열두, 뭐 야곱의 아들 그 지파를 말한다. 뭐 이런저런 해석이 있는데 우리가 원칙을 정했죠. 그 원칙은 뭐였죠?
성경이 말하는 것만 받아들이자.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그 이십사 장로가 누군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요한은 딱 봐도 이 사람들은 장로다라고 알 만큼 분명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 더 좋을 텐데요. 삼 절에 보니 이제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삼 절부터 한번 보면서 쫓아가 볼까요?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거기 같고의 동그라미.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의 동그라미. 사 절과 비교해서 봅니다. 또 보좌들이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의 동그라미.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의 동그라미. 그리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라고 되어 있죠. 뭐가 다를까요? 앉으신 이의 모양이라고 되어 있을 때 이 앉으신은 아마도 하나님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봐도. 근데 이분에 대한 형상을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했죠? 벽옥과 홍보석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유사한 것을 최대한 찾아낸 게 벽옥과 홍보석. 저는 이 보석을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학자들 얘기해 보니까 푸른빛과 초록빛이 나는 보석이래네요. 그게 뭔가 사람 같은 이가 앉아 있는데 사람은 아니고 그 보좌에서 빛이 났다는 거죠. 근데 그 빛이 벽옥에서 본 것 같은 빛과 홍보석에서 난 빛과 유사한데, 아마도 우리가 잘 알듯이 모든 보석이나 모든 유리 공예품을 보면 빛을 받으면 빛이 굴절돼서 무지개 형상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그 무지개 형상이 좌우로 나타나는지 횡인지 종인지는 알 수 없지만 무지개가 있는 건 확실했던 거죠. 그래서 무지개는 있었고, 그리고 보좌에 둘렀는데 그 온 보좌의 무지개 형상이 굉장히 화려하게 많이 나타났었고, 이건 확실했던 거죠. 그리고 보좌에 둘러있는 그 모양이 녹버섯 같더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한 가지 확실한 증거는 그분은 빛 같은 분이시라는 거죠. 빛. 어떤 빛인지는 모르지만 그 몸에서 나는 형체가, 그리고 그 형, 체에서 나는 그 빛은 벽옥의 빛, 홍보석의 빛, 녹보석의 빛을 갖고 있고 그 빛은 무지개의 모양으로 다양하게 둘러쳐 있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은 그러했지만 사절을 보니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대요. 의자가 있는 건 확실하다. 그분 주위로 스물네 개의 보좌가 이렇게 있는 건 확실히 봤죠. 의자니까 이건 명확히 봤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있었다라고 표현하니까 이건 확실히 봤다는 거죠, 본인이. 그 장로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장로라는 직함은 과거는 지금은 이제 목사님으로 지칭되는 분이지만 교회의 지도자급이 되는 분들, 그러니까 아마도 요한이 알 만큼 익숙한 스물네 명의 장로들이 아마도 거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는 명확하게 이걸 기록하고 있죠. 이제 성경을 볼 때 또 하나의 이제 원칙을 하나를 말씀드릴 건데 그 옆에다 그렇게 적어놔 주세요. 우리 지금 몇 가지 원칙을 가지고 성경을 봅니다. 계시록과 예언서에서 나타나는 독특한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예언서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가 제 주관적인 해석인데요. 저만 그렇게 보는지 어떤 학자가 그렇게 보는지는 아직 못 봤어요. 그래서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예언서라고 말리는 구약의 모든 본문도 똑같은 형태를 지닙니다. 그리고 요 계시록도 똑같은 그 형태를 지는데 뭐냐면 단순한 단어예요. 본 것, 들은 것, 그리고 깨달은 것. 세 가지로 구별됩니다. 기록물 자체가 우리가 순수하게 하나 인정하고 가야 되는 게 있는데 다른 서신서나 복음서나 역사를 기록한 사무엘상하, 역대상하, 열왕기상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와 달리 우리가 보는 예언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등등의 이 예언서들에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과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에만 나타나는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 특징은 그들이 본 것, 그리고 그들이 들은 것을 가지고 그들이 깨달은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례로 설명을 드리면 사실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가 현재 있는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현재 있는 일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요한은 역시 동일한 이 세 가지의 방식을 택합니다. 그가 본 게 뭐였죠? 우리가 상상을 한번 되짚어 보자고요. 일곱 교회를 볼 때 제일 먼저 봤던 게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봤죠. 그 교회를 찾아오신 일을 보았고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교회에 하는 말을 들었고요. 그 들은 것에 대해서 깨달은 것이 뭐였냐면 그 교회들은 칭찬받을 만하다. 그 교회는 책망받아야 된다. 그 교회는 회개해야 한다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게 바로 이 장과 삼 장의 해석법이었어요. 이게 순수하게 이 장과 삼 장에는 아주 그 논법대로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나중에 이제 내년에는 우리가 이제 구약을 볼 거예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만 볼 텐데 그때 예언서를 볼 땐 그렇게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기록해 놨다가 나중에 한번 보자고요. 근데 재미난 공식을 발견하게 돼요. 여기에는 뭐가 없냐면 예언자들의 사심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사이사이에 보면 이사야나 에스겔은 역사적인 사실이 군데군데 나와요. 그때는 순수하게 예레미야도 마찬가지로 그 역사적인 사실은 툭, 툭, 툭 떼서 보시면 되고, 그들이 말하고 있을 때 한 가지 팁을 또 하나 드리면 예언서에만 나타나는 특징인데 계시록은 아니고 여긴 내가 또 보니라고 시작이 되지만 예언서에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라는 단어가 항상 서두에 나옵니다. 그러면 그가 본 것, 들은 것, 깨닫는 것으로 그 다음에 유추해서 우리가 연결해서 볼 수 있어요. 그 원칙에서 보자면 벗어나지 않고 그 예언자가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일 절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지금 있는 일에 대한 거였대고 말씀드렸고, 본 것과 지금 있는 일, 그리고 사 장부터 뭐 장차 있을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흐름이 어떻게 표현이 됐냐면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사 장 일 절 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말하는 일곱 나팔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직 나팔은 불리지도 않았어요. 이 나팔이 그 나팔이라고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나팔 소리 같은 소리가 들린 겁니다. 그렇죠? 보고 듣고 깨닫는 것 중에 지금 듣는 것이 나온 거예요. 소리가 이르되 뭐라고 돼 있죠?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면 뭐예요? 장소가 변경된 겁니다. 요한이 지금 이 장에서 삼 장에서 서 있던 자리는 땅이었다면, 밧모섬이었다면, 밧모섬에 앉아서 환상을 봤다면 지금은 그 몸 자체가 하늘로 올리워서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죠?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 거기는 동그라미를 해놓을게요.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게 내게 보이리라 돼 있어요. 이제 장차 있을 일이 뭐부터 시작되냐? 사 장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근데 이 사 장부터 보아야 될 장소는 땅이 아니라 하늘 위에서 보는 거죠.
그래서 그가 저 하늘 위로 올라가서 제일 먼저 본 것이 뭐였을까? 여러분이 제일 먼저 저 하늘에 가면 보고 싶은 게 뭐일 것 같으세요? 하나님이죠. 그분이 계신 보좌와 그리고 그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가장 궁금하겠죠. 그래서 사 장은요, 지금 글로는 십일 절까지 표현되어 있지만 요한이 한순간에 본 겁니다. 요한이 한눈에 지금 확 들어온 거고 보면서 들었고 깨달은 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사 장이에요. 이건 본인이 들은 것은 이리로 올라오라 라는 소리와 함께 감동이 임했던 거고요. 사 장 이 절에 말한 것처럼 그 소리를 듣자마자 성령의 감동이 돼서 내 몸이 갑자기 하늘에 올라가서 그 하늘에서 보라 라는 말과, 이 보라라는 단어가 사실은 계시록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보라라는 단어가 원어 해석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보고 듣고 깨달은 거라고 말하는 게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보라, 이 보라는요, 그냥 어, 너는 봐라라는 명령어가 아니라요, 감탄사예요. 와 소리예요. 와. 와, 저것 좀 봐. 어저께 제가 속초를 잠깐 갔다 왔는데 속초에 아, 바다가 너무 멋있어요. 겨울바다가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네. 요즘 꼭 가야 될 거예요. 그 뭐라 서, 서핑? 서핑이라고 그러나요? 요새 뭐 그거 하러 많이 온다고 그러던데. 너무 좋으니까 그냥 와, 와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게 계속 계속 나와요. 나중에 이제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보라라는 말은 와 소리예요. 와. 그리고 나서 그가 보았던 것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쫙 설명해 가고 있지만 일순간에 몇 초 사이에 그가 본 겁니다. 그리고 그가 깨달은 게 뭐였냐면 팔 절입니다. 팔 절 그리고 십일 절이에요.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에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건 이 생물은 뭔지 상관이 없어요. 이 생물을 우리가 알 필요도 없고 이 형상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생물이 밤낮 쉬지 않고 말하는 말이 뭐냐는 거죠. 뭐라고 돼 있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천국은 어떤 곳이다? 거룩한 곳이다. 우리가 바라는 그 소망의 자리는 마땅히 거룩한 곳이고, 가보니까 와, 그곳은 거룩한 곳이다. 이 천사들이 찬양한다고 말하지만 그냥 입에서 그 탄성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와, 거룩하다. 와, 거룩하네. 와, 거룩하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세상의 모든 것이 존재하는 곳, 그것이 하늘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십일 절의 고백인데 이건 우리의 고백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 그러니까 깨달아진 거죠. 거룩하다. 너무너무 거룩한 그곳을 가보니, 그 거룩한 곳에 서보니 내가 이 고백밖에 할 수밖에 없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신 게 합당하네요. 하나님. 마땅하네요. 당신이 영광 받은 게 마땅합니다. 존귀 받으신 게 마땅합니다. 권능 받으신 게 마땅하네요. 왜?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고 만물이 주의 뜻대로 지금까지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저 하늘에 가보니까 알더라는 겁니다. 저 하늘을 경험하니까, 여기 이제 결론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 신앙생활이 시작됐다라는 것은 이 두 가지를 깨닫는 겁니다. 마땅히 거룩하신 하나님, 너무 거룩해서 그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우리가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마땅히 영광받아 합당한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 이 땅을 하나님이 지으셨다. 이 땅을 하나님이 지으셨으니 이 땅도 거룩해야 되겠구나 라고 깨닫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그 하늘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열린 그 하늘이 그 하늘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리고 나가실 때 여러분 마음속에 그 하늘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계신 보좌를 봅니다. 요한을 통해서 우리는 간접적으로 봅니다. 그가 만났던 하나님, 그가 보았던 하늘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봅니다. 주께서 계신 그 보좌의 그 거룩함을 오늘 드러내 주시옵소서. 그 거룩함을 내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거룩함을 보고 마땅히 찬양받아 합당하신 주님께 찬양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도 그 거룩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